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코몽입니다. 오늘 영상 게시글을 신청해주신 컴투스님께서 윈도우 텐을 사용하시는데 윈도우 십이 너무 절전 모드가 자꾸 풀리는 오류가 있다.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지를 좀 알려달라고 하셔서 제가 직접 한번 여기 찾아보시면 글이 여러 개 있다고 했는데도 아, 그마저 귀찮아서 도저히 볼 수가 없다. 우리 쿠몽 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코몽에서 영상으로 알려달라 이렇게 요청을 주셔서 제가 직접 영상 제작을 시작했습니다. 검색창에 절전으로 이렇게 치시면 지금 화면이 이렇게 절전 관련된 윈도우 십 절전 관련된 것만 세 가지가 나옵니다. 조회수가 제일 많았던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희 코몽에서는 모든 것들에 대한 정보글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예, 웬만한 것들은 다 검색이 되니까 이렇게 먼저 활용을 해보신 이후에 예, 질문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영상 해제 풀림 해결 방법이라고 있는 것들은 아, 이 방법은 제가 아는 방법 중에 좀 어려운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제가 추천드리지 않고 음, 기본적으로 지금 하시는 것들이 요, 여기에서부터 전원 옵션 들어가서 균형, 여기서 절전 이걸 체크를 하시고 균형이 하시면 말 그대로 그냥 효율, 그리고 절전에서 설정을 하셔서 이것을 몇 분 지나면 저절로 꺼질지 컴퓨터를 가만히 놔뒀을 경우 보통은 한 십 분 정도를 해두시는데 예, 여기서 설정을 하시고 그리고 고급, 예, 고급 전원 옵션 들어가셔서 여기서 이제 절전 모드 해제 타이머 사용, 사용 안함 뭐 이거 체크하는 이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. 원래는 여기서 다 적용이 돼야 됩니다. 여기까지만 건드려도. 근데 문제가 되는 경우는 보통 그 인터넷 네트워크에서 신호가 잡히면서 이제 컴퓨터가 다시 시동 걸린 것으로 인지한다든지 아니면 그 무선 마우스를 쓰시는 분들이 마우스에 이제 신호가 들어가는 걸 컴퓨터를 이 사람이 다시 건드렸다, 요렇게 인지해서 켜지는 요 두 가지 경우입니다. 보통 요 두 가지만 잡아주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나오는 방법은 이거 상당히 어렵습니다. 여기 걸 지금 이 방법이 바로 예, 장치 관리자에서 네트워크 어댑터, 예, 이 방법이 인터넷이 신호가 들어오면서 다시 컴퓨터에 켜지는 걸 방지하는 자, 절차입니다. 여기서 장치 관리자 들어가셔서 네트워크 어댑터에 가셔서 여기서 잡혀있는 인터넷의 속성, 그리고 이 장치를 사용하여 컴퓨터 대기 모드를 종료할 수 있음, 이것을 이 체크를 푸셔야 됩니다. 예, 이 장치가 갑자기 깜빡거리면서 데이 모드가 종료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 놓으시고, 그리고 여기서 지금 하시는 방법들은 뭐 온갖 방법들을 다 동원하신 것인데, 이것 말고 방금 전에 저 인터넷이랑 그리고 마우스, 예, 여기도 역시 인터넷을, 예, 인터넷으로 여기서 뭔가 신호가 들어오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체크해 주는 것이고, 예, 전원 관리에서 마찬가지 원리로 해주시고, 아, 여기 있네요. 예, 요, 요 게시글이 정확합니다. 장치 관리자로 오셔서, 예, 전원 관리로 가셔서 요 마우스, 예, 마우스 여기로 들어가셔서 장치 관리자 마우스의 전원 관리, 거기서 예, 이 장치를 사용하여 컴퓨터의 대기 모드를 종료할 수 있음을 체크를 푸셔야 됩니다. 예, 여긴 체크가 된 상태로 지금 착각하실 분이 있는데 체크를 풀어주시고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. 예, 요렇게 윈도우 텐을, 예, 이 절전 모드를 안 해놓고 컴퓨터를 켜놓고 뭐 잠들고 열 시간씩 컴퓨터 혼자 돌아가고 외출해서 뭐 다시 켜져서 스물네 시간씩 이렇게 켜지면 컴퓨터가 그래도 고가의 장비인데 그대로 망가져 버립니다. 예, 절전 모드만 잘 쓰셔도 컴퓨터 수명을 세 배 이상, 예, 늘리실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, 예, 이것을 적용하시고, 혹시 문제가 있으신 분은 여기서, 예, 바로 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수정하셔서 고쳐서 쓰시기 바랍니다. 예.